일본의 초등학생이 내년부터 사용하는 교과서에 한국이 독도를 불법 점거하고 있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일제 강제동원의 강제성 표현도 희석됐습니다. 우리 정부는 즉각 주한 일본 대사 대리를 불러 항의했습니다. 첫 소식 김용재 기자입니다.
한국이 독도를 불법으로 점거하고 있다. 일본 초등학교 사회교과서 점유율 일 위 도쿄서적에 불법성이 추가 기술됐습니다. 일제 강제동원에 대해선 징병 표현을 삭제하며 강제성이 없었다는 쪽으로 바꿨습니다. 이런 내용이 담긴 일본 교과서 백사십구 종이 일본 정부 심사를 통과했습니다. 내년부터 일본 초등학생 교재로 사용되면서 역사 왜곡 인식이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정부는 즉각 주한 일본 대사 대리를 불러 항의했습니다. 일본 정부가 지난 수십 년 동안 이어온 무리한 주장을 그대로 답습한 초등학교 교과서를 검정 통과시킨 데 대해 깊은 유감을 표명한 겁니다. 과거사 문제에서 사죄와 반성의 정신을 실천하라고도 촉구했습니다.
역사를 직시하는 가운데 미래 세대의 교육에 있어서 보다 책임 있는 행동을 보여줄 것을 촉구할 예정입니다.
최근 이뤄진 한일 정상회담, 윤석열 대통령을 만난 기시다 후미오 일본 총리는 한일 관계의 새로운 시대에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우리 정부로선 제삼자 변제라는 강제동원 해법안까지 제시했지만 돌아온 건 일본의 과거사 억지 주장이라는 비판을 피하긴 어려워 보입니다. 대통령실은 별도의 입장문을 내지 않았습니다. OBS 뉴스 김용재입니다.